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예, 오늘 또 한결같습니다. 우리 가을이하고 금호가, 예, 주인이라고 잘 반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항호, 항호야, 나와볼까? 어이구, 착하지. 야, 탄우는 마, 잘 데려놀아. <laughs> 예, 잘 놉니다. 예, 우리 강철이도, 조용해. 강철이도 좀 내놔 보겠습니다. 예, 그러면 셋이 잘 놉니다. 너무 강하게 놓으면 안 된다. 탄우야. 탄우. <laughs> 너무 좋아합니다. 이놈들끼리. 예, 잘 놀지요. 탄우. 안 돼. 들어가. 강철이 들어가. 안 돼. 강철이가 있으니까 요란해서 안 돼. 강철이가 있으니까 요란해서 안 됩니다. 이리 와. 탄우 이리 와. 예. 우리 항호하고 잘 놀죠. 예. 그러면 잠시 우리 항호를 안에 넣어놔 보겠습니다. 항호 들어가. 항호 들어가. 예, 요렇게 말을 잘 듣습니다. 예, 우리 탄우를, 우리 목줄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말을 잘 듣나 안 듣나. 탄우야, 기다리. 자, 보자. 기다려봐. 아, 이게 한 줄로 안 돼가지고, 한 손으로 안 돼가지고, 잠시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탄우를, 목줄을 풀어놨습니다. 예, 보이죠? 목줄 보이죠? 예, 이래도 멀리 안 갑니다. 콜이 됩니다. 예, 이 정도로 우리 탄우도 굉장히 순한 개입니다. 탄우, 이리 와. 탄우! 야! 이리 와, 탄우. 탄우야. 앉아, 앉아. 딱 잘 듣죠? 말. 말 잘 들어, 좋았어. 예. 예. 이래서 또 다시 잠시 끊겠습니다.
예, 다시 연결했습니다. 제가 왜 목줄을 풀어놨냐 하면은 우리 탄우가 말도 잘 듣고, 만약에 예, 차가 오면은 제가 손님을 못 받습니다. 예, 이렇게 촬영하다가도 손님이 오면은 제가 탄우를 목줄을 풀어놓는 걸 그냥 두면 안 되겠죠. 혹시나. 그래서 제가 잠갔습니다. 제가 있을 때는 목줄을 풀어놔도 저기 있는 현수막 있는 데까지 같이 갔다가 그냥 옵니다. 목줄을 풀어놔도. 예, 요 정도로 말을 잘 듣습니다. 예, 우리 탄우가 착합니다. 앉아가지고 뭐 손 달라고 하면 손 주지요. 탄우 앉아. 자, 손, 손 앉아. 손, 손, 야, 손, 손 주는 거 보여야 되지. 손, 안 돼, 손. 야, 손 달라고 이 새끼. 기다려. 기다려. 근데 이 카메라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하겠습니다. 말도 잘 듣습니다, 요놈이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 한번 주고. 옳지, 잘했어. 이래 손을 딱 줍니다. 착하고, 예, 그런 재미로 우리 진돗개, 탄우, 강철이, 우리 항호, 예, 요렇게 다시 한번 내놓겠습니다. 예, 이런 재미로, 예, 진돗개를 키우고 있습니다. 잘 놉니다. 우리 금호하고 가을에도 잘 놉니다. 우리 가을에가 한번 털갈이 많이 했네요. 한 3분의 1은 했는 것 같습니다. 금호, 으쌰, 아이고, 우리 금호는 말도 잘 들어요. 어이? 이놈이 아주 착하고 참 좋습니다. 이제는 금호가 1년 반 정도 됐는데, 야 임마, 지금은 안 돼 임마. <laughs> 1년 반 됐는데 저렇게나, 예, 두상이 슬슬 커집니다. 예, 요렇게 안 싸우고 잘 있습니다. 예, 강철까지 내놓으면은 시끄럽고 요란하고 먼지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아침 영상을 올리면서 우리 항호에 또 콜이 잘 되나 안 되나 보겠습니다. 항호 들어가, 항호 들어가, 항호 들어가. 예, 요렇게 말 잘 듣습니다. 예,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